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자가 본 역사의 현장 광주 사태 8번째 이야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주 예비군대대 절대 사수의 결의를 다졌었으나 정규 현역병은 소대병력도 안되는 분대 규모의 16명과 소량의 무기로 부대를 방어한다는 최악의 상태에서 그나마 상급 부대의 작전 지시도 없는 상태에서 부대 사수를 권하는 내 조언이 무리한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어느덧 20일 정오가 되었습니다. 이때 자리를 피해 있던 인사계 주임 상사가 식량이 떨어졌다고 보고를 했습니다. 지역 예비군 훈련부대인지라 3일 분량의 식량과 보급품이 피신온 예비군과 방위병 등 60여 명의 치사로 아침에 바닥이 난 모양입니다. 식량이 떨어졌다는 보고를 받은 대대장은 얼굴 표정이 굳어지더니 나를 쳐다보며 어찌 하겠느냐고 묻습니다. 나도 식량마저 바닥났다는 소식을 듣고 보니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나는 정소령에게 버티는 데까지 버티자고 억지를 부렸습니다. 저들의 집결지가 나주인데 이곳 부대마저 철수한다면 서남부 11개 시군의 관문인 나주에 집결하면 광주로 진격할 경우 실로 엄청난 사태가 예상되었기 때문입니다. 광주에서 27km 지점에 있는 이곳 나주는 전남 서남부 11개 시군의 교통요지로서 계엄령을 철폐하라, 김대중을 석방하라 하는 김대중의 아성인 신안을 비롯해서 목포, 함평, 무안이 전남 도청 소재지인 광주를 향하는 관문이며 서남쪽으로는 영암, 강진, 장흥, 완도, 진도, 해남에서 광주를 향하는 교통 중심지에 있는 것이 나주였습니다. 만약에 이 부대가 철수한다면 저들이 탈취한 총기류와 차량들의 보급로가 되어서 광주는 폭동의 화약고가 되는 것은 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남부 11개 시군의 집결지인 나주가 더 중요한 요충지역임을 정소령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비장한 각오로 정소령, 나와 운명을 함께하세. 월남전에서 살아온 목숨 내 나라에서 가볍게 던지려네. 그가 내 두 손을 움켜쥐며 눈시울을 붉히더군요. 나는 당번병이 가져온 군복을 바꿔 입었습니다. 계급장이 없는 군복을 월남전 이후 14년 만에 입어본 것입니다. 집에서 피신 올 때 신분증 대용으로 가져온 방위협의회 위원의 명찰을 가슴에 달고 그가 건네준 칼빈 소총과 탄창 6개를 허리춤에 찼습니다. 20일 3시 대대장실 전화가 요란스럽게 울리더니 나주 예비군 1중대장인 후배 남호 예비역 대위의 전화가 걸려온 것입니다. 읍내 정보가 없는 터에 그의 전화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나중대장이 전해준 읍내의 사정은 이해로 심각했습니다. 어제 나주경찰서가 철수한 데 이어서 오늘은 20일 군청과 모든 공공기관이 문을 굳게 닫은 채 읍내 상가마저 철시를 했고 광주 목포간 도로는 차량 물결로 장사진을 치고 시차량을 말합니다. 영암, 목포, 무안, 함평, 장흥 그리고 멀리 4시간 거리인 진도 시민군 표시를 단 버스와 트럭들이 나주로 몰려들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일은 광주 아시아 방위산업체에서 제작되는 군용 트럭까지 발견되고 무장한 폭도들이 읍내를 점거 거리 곳곳에서 피난민 행렬까지 눈에 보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나는 광주 아시아 자동차 공장에서 생산되는 군용 트럭들이 읍내에 출현했다는 소식에 놀라서 손에 들었던 전화 수화기가 바닥에 떨어진 것조차 몰랐습니다. 이들이 광주로 집결할 경우 상상할 수 없는 최악의 사태로 번질 게 뻔한 일입니다. 이곳 나주가 시민군들의 최후 집결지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20일 오후 6시께 식량이 바닥이 나고 취사병도 빈총을 메고 철조망 경계 근무에 나섰는데 함께 피난 가자던 도전공장 선배의 소식은 깜깜한 채 두 끼를 굶은 예비군과 방위병들이 배고픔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한 조각의 빵과 라면을 구하려고 나는 동료 이차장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피난 온 옆집 찻집 아가씨에게 빵과 우유, 라면을 구해달라고 당부해 보았습니다. 잠시 후 이차장은 읍내 상가들이 모두 문을 닫아서 빵 한 조각도 구할 수가 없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우리들은 꼼짝없이 굶주리면서 부대를 사수해야 될 처지에 놓였습니다. 정문 사이 철조망 경계 근무를 하던 방위병과 예비군들이 웅성거림에 현역들까지 동요되고 있습니다. 부대 앞 200여 미터 흑룡부락 앞에 진을 치고 있던 폭도들은 고압 철탑을 은폐물로 삼고 공포를 쏘아대며 해질 무렵까지 부대를 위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식량 조달을 위해서 연대본부와 연락할 무전기는 교신이 두절된 지 3일째가 되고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에서 패기왕성하던 김중위와 이중위의 표정마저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벽시계가 21일 자정을 할 무렵에 내게 월남전 이 얘기를 주문했습니다. 나는 이들에게 푸른 제복을 입은 동료이자 선배이고 연장자로서 긴장과 절망적인 순간을 벗어보려고 14년 전 월남전 경험담을 털어놓았습니다. 경계순찰은 두 장교가 30분 간격으로 교대하면서 나는 14년 전 월남전 이 얘기를 꺼내들었습니다. 1966년 9월 만기 전역 4개월을 앞두고 나는 파병을 자원했습니다. 2과 2분을 돈 트럭에 천막으로 가린 트럭 속에 실려서 38교와 38선을 경계에 둔 강원도 화천 오음리 훈련장에 이르러서 특수교육을 받았습니다. 유격훈련과 정글전에서 살아남기 위한 탐욕훈련 등 강훈련이 계속되고 나면 자고 나면 탈영병이 생기는 6주의 피나는 훈련을 마치고 춘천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수송 중에 우렁차게 외치던 군가 소리는 춘천역 광장에서 춘천 여중학생들이 부르는 환송가와 태극기의 물결이 시야에 들어오면서부터 이기고 돌아오라 맹호부대 용사들아를 외치던 여학생들이 환송가에 우리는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밤새 달리던 증기기관차는 새벽녘에 부산항 3부두에 도착을 했고, 부두는 우리들을 기다리는 거대한 미군 수송선이 웅장한 자태를 내보이며 수많은 환송인파가 배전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생전 처음 보는 15,000톤급 골든호 수송선은 1,500여 명의 맹호, 백마, 청룡, 십자성 용사들을 이역만리 월남으로 데려다 주려고 승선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우리들은 가슴에 승선 번호표를 표용하고 배에 올라섰습니다.
환송인파와 태극기 물결 속에 3군 의장대의 군악대 연주가 부산항 3부두를 울려 퍼집니다. 군악대의 아리랑 아리랑 아나려가 울리면서 1500여 명의 장병들은 모두가 살아 돌아올 수 있는가 생각하며 눈 언저리가 붉어왔습니다. 맹호는 간다. 백마고지 용사들아, 이기고 돌아오라. 19,000톤급 수송선은 서서히 움직이며 백고동을 울렸습니다. 이때 철저한 경계근무를 하던 방위병들의 웅성거리는 소리가 우리들 귓전에 들려왔습니다. 아무개야, 우리가 피난을 부대로 잘못 왔다. 이렇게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빈 총을 들고 경계를 하고 그러느니 차라리 집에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않느냐 하는 불만의 소리였습니다. 소요 사태 와중에 부대에 들어온 것을 후회하는 소리들이었습니다. 한창 나이에 두 끼씩이나 굶고 실탄도 없는 빈총으로 경계 근무를 하는데 이 정도의 불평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벽시계가 20일 새벽 1시를 알리고 있습니다. 광주 아시아 자동차에서 생산되는 군용 트럭들이 읍내에 출현했다는 소식은 어제 내가 부대로 들어오기 전 19일 오후 3시 군용차 방위산업체에서 나온 군용차가 나주예비군대대 무기고를 부쉈을 때 본 이후 점차 아시아 자동차 공장에서 탈취된 차량들이 불어났다는 소식에 놀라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만일에 이들이 광주로 집결할 경우에 상상할 수 없는 최악의 사태로 번질할 게 뻔한 일입니다. 이곳 나주가 시민군의 최후의 거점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두 끼를 굶은 채 빈총을 걸머진 방위병과 예비군들의 웅성거리는 소리, 현역들까지 동요되고 있더군요. 부대 앞 200여 미터 흑룡부락 앞에 진을 치고 있던 폭도들은 고압 철탑을 은폐물로 공포를 쏘아대며 해질 무렵까지 우리를 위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식량 조달을 위해 연대본부와 연락할 무전기는 교신이 두절된 지 3일째가 됩니다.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으로 패기왕성하던 김중위와 이중위의 표정마저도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여덟 번째 이 얘기를 마치겠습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에서는 부대 공격을 하겠다고 나선 부대 앞 폭도들과의 대치 순간을 얘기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